어, 이와 같은 요구사항을 충족하기 위해서 꼭 이루어야 할 사항에 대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가장 흔한 타입의 디디알 메모리 로드맵입니다. 디디알 메모리의 bandwidth는 지난 십 년간 각 세대마다 두 배씩 증가하였습니다. 하지만 디디알 파이브에서의 bandwidth는 사십 기가 비피에스밖에 증가하지 못했습니다. 이는 미래의 요구사항을 충분히 만족시키지 못합니다. 둘째로 메모리 bandwidth limit은 아이오의 limit 때문에 발생합니다. 요구사항을 충분히 만족할 만큼의 아이오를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와 같은 문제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단순하게 좀 더 많은 component를 사용하는 것은 솔루션이 될 수 없습니다. 그 이유는 단순하게 말하면 전력 및 보드 크기 레이아웃의 크기를 증가시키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시스템에서의 파워 용량 관련한 부분입니다. 대다수의 시스템에서는 제공하는 가능한 파워는 기존과 동일하거나 심지어 줄어들 것을 요구합니다. Bandwidth의 증가를 위해 다량의 component를 사용한다면 다량의 parallel signal trace가 발생하고 또 이 신호를 high speed로 drive하기 위한 버퍼가 추가될 것입니다. 이는 시스템에서 제공한 파워 용량 범위를 초과할 것이기 때문에 바람직한 방법이 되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computing device에서 메모리를 직접 통합하는 것입니다. FPGA 또한 메모리 블록을 포함하고 있으나 메모리 블록은 전문화된 특성을 가지고 있으므로 충분한 양을 device에서 제공하지 못합니다. 표준 고용량 메모리 기술은 FPGA 직접 통합할 수 있지만 mono die에 포함될 수 있는 용량의 한계는 있습니다. 최근 응용에서의 요구사항을 만족하기 위해서는 새로운 기술 혁신이 필요로 합니다. 일반적인 외부 메모리 솔루션과 에이치비엠 투 에스아이피로 구현한 솔루션에 대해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통적인 디램은 PCB trace를 사용하여 연결합니다. 반면에 에이치비엠 투는 패키지 내 on-die 연결 방식을 사용하여 연결하였습니다. 에이치비엠 투는 이에 작은 footprint를 가지고 있으며 기존 디램에 비해 작은 파워 소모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PCB trace와 외부 termination 저항이 필요가 없습니다. 앞서 이야기 드렸듯이 에이치비엠 투는 대용량의 대역폭을 가지고 있어서 다음 세대에서 요구하는 대역폭을 만족시키게 될 것입니다.
에이치비엠 투 컨트롤러입니다. 이는 hardened 컨트롤러로 FPGA fabric을 사용하여 구현시보다 고성능 효율이 높습니다. 컨트롤러의 효율 관련하여서는 이후 슬라이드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에이치비엠씨는 독립적으로 여덟 개의 물리적 채널에 각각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각각의 채널에는 두 개의 pseudo 채널이 있어 두 개의 AMBA AXI four 인터페이스가 제공됩니다. 에이치비엠 투 JEDEC 스펙에서는 pseudo 채널이 추가되었습니다. 에이치비엠 투에서는 legacy mode는 지원하지 않고 pseudo 채널 모드만 지원합니다. 각각의 컨트롤러는 에이치비엠 투와 데이터를 주고받기 위해 read와 write path 그리고 user logic command를 translate하는 control logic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삼십이 바이트 또는 육십사 바이트로 에이치비엠 투에 액세스가 가능합니다. 부가적으로 AMBA APB 인터페이스가 있습니다. 이 인터페이스는 에이치비엠 투의 부가 기능을 요청하는 데 사용합니다. 예를 들어 user controller refresh를 요청할 때 사용합니다. 디디알 포 에이치비엠 투 인터페이스 하는 신호에 대해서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address와 command에 대해서 비교해 보겠습니다. 디디알 포의 경우 address command bus는 single data rate를 사용하고 반면에 데이터 버스는 double data rate를 사용하였습니다. Address bus는 십팔 비트까지 구성 가능하며 두 개의 bank group, 두 개의 bank address로 구현되어 있으며 일 비트의 parity bit와 일 비트의 active 신호로 구성이 되어 있었습니다. 에이치비엠 투의 경우 address와 command는 디디알 포와 달리 double data rate로 변경이 되었으며 신호는 좀 더 심플하게 변경되었습니다. 육 비트의 row address, 팔 비트의 column address로 구성되었으며 사 비트의 parity 신호와 일 비트의 address error 신호가 있어 row 또는 column address에서의 에러에 대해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 데이터 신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디디알 포의 경우 DQS strobe 신호가 양방향이었는데 한 개의 디큐에스에 여덟 개의 디큐가 pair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팔 디큐 그룹에 데이터 mask와 데이터 inversion 신호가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참고로 DBI 신호에 대해 설명하면 디디알 포의 경우 디디알 쓰리와 달리 active power를 줄이기 위해 termination 저항이 VDD 한쪽 사이드에만 달려 있습니다. 이는 디디알 포 구동 시 DQ 그룹 내 디큐의 극성을 확인하여 term 저항에 의한 소모 전력이 작은 쪽으로 구동하도록 DQ 데이터를 반전하는 목적으로 사용합니다. 에이치비엠 투의 경우 디큐에스가 단방향이며 read 디큐에스와 write 디큐에스로 분리되어 있습니다. 각 디큐는 삼십이 DQ 단위로 구성되어 있으며 디엠과 디비아이는 팔 DQ 단위로 구성되며 데이터 에러는 삼십이 단위에 구성됩니다.
어, 에이치비엠씨의 몇몇 기능은 이미 이전 메모리 인터페이스에서 보셨을 내용입니다. 다루게 될 내용은 burst 전송, command sharing, command priority, starvation limit, data reordering, address reordering, user refresh, self refresh, user auto precharge, thermal control, thermal throttling, power down mode입니다. 세부 내용은 이후 슬라이드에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언급하였듯이 에이치비엠투 컨트롤러는 user interface로 AMBA AXI four 인터페이스를 사용합니다. 각각의 AXI 포트는 하나의 pseudo 채널에 연결되어 있으며, 이에 각각 여덟 개 채널의 하드 메모리 컨트롤러는 두 개의 AMBA AXI four 인터페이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각각의 에이치비엠투 채널은 두 개의 pseudo 채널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각각의 AXI 포트는 다섯 개의 채널의 AMBA AXI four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채널은 Write Address 채널, Write Data 채널, Write Response 채널, Read Address 채널, Read Response 채널입니다. 따라서 에이치비엠투 채널 컨트롤러는 총 열 개의 AXI 인터페이스 채널로 구성되게 됩니다. 시그널의 name rule은 AXI underbar X underbar Y port name을 사용합니다. 여기서 X는 채널의 의미를 가지고 Y는 pseudo 채널의 넘버를, 예를 들어서 AXI underbar 제로 underbar 원 underbar 에이더블유아이디라고 시그널 이름이 정의되면 에이치비엠투 채널 제로의 pseudo 채널 원을 의미하며 port name은 write address의 transaction 아이디를 의미하게 됩니다. 다섯 개의 transaction 채널은 모두 동일한 valid와 ready 시그널을 사용하며 address와 데이터, control information을 주고받는 데 사용됩니다. 이 양방향 흐름 제어 방식은 소스와 destination 사이의 정보 이동 시 rate를 조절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소스는 address, 데이터, control information을 전달하면서 valid 시그널을 함께 전송합니다. Destination에서는 그 정보를 받아들였음을 ready 신호를 generation하여 알려주게 됩니다. 각각의 destination 채널별로 알려주게 되며 전송은 소스와 destination 사이에서 valid와 ready 신호가 모두 high가 되었을 때 이루어지게 됩니다. 인터페이스의 효율을 측정하기 위해서는 아이피 파라미터의 Diagnostics 탭에서 Efficiency Monitor를 enable 해야 합니다. Efficiency Monitor는 단지 시뮬레이션 하는 동안에만 사용 가능합니다. 그리고 그 부분은 synthesis 하드웨어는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이 기능이 활성화된 경우 pseudo 채널의 AMBA AXI four 인터페이스를 통해 모니터하게 됩니다. 에이치비엠씨의 이슈로 address write, address read, write data 발생 시 관련된 handshake 신호를 모니터합니다. Ready 신호의 deassert가 의미하는 것은 컨트롤러에서의 전송이 얼마나 빠르게 이루어졌는지 확인할 수 있는 의미입니다.
효율의 계산은 데이터 이동에 사용된 총 time count에서 실제 write 또는 read를 위해 데이터가 실린 카운트의 비율을 구합니다. 여기에 core clock과 에이치비엠투의 core clock 비율을 곱하면 컨트롤러에서의 효율로 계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